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큼유자쌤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 곳은 지금 상담실이에요. 여기서 목소리 좀 크게 내면은 밖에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어, 이번 동영상은요, 보통 공무원, 경찰, 소방 수험생분들이 기초 과정에서 좀 많이 시행착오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본인이 공부한 거, 우리 수강생분들이 또는 수험생분들이 평상시에 공부를 하면서 자신이 잘 하고 있는지 확인받고 싶어 합니다. 아, 그거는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어 외에도 제가 직접 공팔사 클래스에서 전 과목을 다 이제 관리를 하고 학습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요, 저는 이제 전체적인 관점을 봐요. 전체적인 남은 기간 동안에 우리 수강생을 합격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빠르게 각각 단, 단계별로 연습을 시켜야 할지 다 그런 걸 계산을 해봅니다. 그러면은 사실 시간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이제 기본서부터 공부할 때 계속 본인이 제대로 공부하고 있는지, 오늘 공부한 거를 제대로 이해했는지 그런 거를 뭐 테스트든 뭐 오엑스든 여러 가지로 확인을 받고 싶어 합니다. 물론 수험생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걸, 그런 방법은 어디까지나 시간이 여유가 있는 수험생들은 가능하지만 대다수의 수험생들은 보통 일 년 정도 잡고 공부를 하는데요. 다섯 과목의 공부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저는 초반에 자신이 공부한 거를 잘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면은 걱정을 많이 하실 거예요. 아, 그래도 공부를 다섯 과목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 체크해야 되는 거 아니냐. 어, 우리가 뭔가를 어떤 실력을 측정하거나 또는 자신 잘하고 있는 거를 체크를 할 때는요, 기본 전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건 바로 뭐냐면요, 그래도 어느 정도 기출 회독을 충분히 하고서 그 과목에서 중요한 포인트를 어느 정도 알 때, 영어 같은 경우는 뭐 적어도 문장을 제대로 읽을 수 있을 때, 다른 과목 같은 경우도 기출 회독을 충분히 하고 나서 기출 포인트를 좀 어느 정도 알 때는 실력 측정을 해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그 전 단계인 기본서나 또는 기출 일, 이 회독은 그런 걸 할 시간이 없어요. 왜냐면 여러분들이 공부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출 기본서도 워낙 두껍고 그리고 기출양도 워낙 많기 때문에요. 무려 다섯 과목이에요. 그렇게 측정을 하면서 들어가면요, 첫 번째, 진도가 너무 늦습니다. 두 번째, 회독을 많이 못해요. 세 번째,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어차피 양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다 까먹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뭔가를 여러분들이 좀 측정받고 싶다, 본인이 지금 잘 공부를 하고 있는지 측정을 받고 싶으면은 저는 적어도 기출 회독을 좀 여러 번 하고 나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럼 어디서 하냐? 바로 모의고사입니다. 모의고사가 보통 진도별 모의고사, 단원별로 우리가 체크할 수 있죠. 자신이 약한 거를. 뭐 오엑스 문제도 괜찮고요. 그리고 나중에는 동형 모의고사. 이런 모의고사는 여러분들이 기출을 충분히 해독을 하고 나서 모의고사로 여러분들이 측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단원별로 내가 잘하고 있는지를 알고 싶으면 뭐 진도의 모의고사를 사서 풀어도 되고요.
그런데 기출까지는 저는 측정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너무 양이 많습니다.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측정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요, 또 이런 안, 안 좋은 점도 있어요. 만약에 측정을 했어요, 무리하게. 근데 점수가 안 나오거나 결과가 안 좋은 거예요. 그럼 공부하는데 자신감이 상당히 떨어집니다. 그래서 우리 수험생들이 일 년 기간 안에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려면요, 기출 회독을 충분히 빠르게 회독을 하셔야 합니다. 많이 하셔야 돼요. 기출 일, 이 회독은 거의 사실은 아는 게 거의 없고, 그냥 단원별로 아, 뭐가 시험에 나오는지, 그리고 시험 출제 포인트가 뭐인지 이런 거를 분석하는 기간이에요. 실제 공부는 한 기출 삼 회독, 사 회독, 오 회독, 육 회독 계속 회독을 하면서 누적 반복이 되면서 조금씩 이해 암기가 됩니다. 그래서 그 전까지는 실력 측정은 굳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물론 뭔가를 좀 확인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이해는 되는데, 이제 제 입장에서는 다섯 과목을 관리하는 제 입장에서는 그걸 하는 게 초반에는 그렇게 효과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그리고 그만큼 늦어집니다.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하나하나 약간 좀 완벽하게 공부하려는 수험생들도 계세요. 근데 제가 늘 언제나 말하지, 뭐 말하다시피 우리가 인생을 살아면서 우리 인생도 완벽하게 살아본 적이 없어요. 근데 공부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처음부터 완벽하게 공부하려고 하면요, 당연히 지칩니다. 그리고 그게 안 되면은 더욱더 불안해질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력 측정, 자신이 잘 하고 있는지 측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출 회독을 충분히 돌리고 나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때에도 늦지는 않습니다. 자, 남은 하루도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